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함으로 살게 하시고 이 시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제자교회 아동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아직 많은 친구들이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시오니 어느 곳에서 예배드리든지 그들의 마음을 기이 여겨 주옵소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함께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주옵소서. 혹여라도 아픈 친구들, 마음이 힘든 친구들이 있다면 위로하여 주옵시고 어루만져 주옵소서. 어릴 때부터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합당한 그릇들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많은 이들에게 따뜻함을 나누어주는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강건함으로 지켜주옵시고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 힘을 주옵소서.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어, 주기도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주기도문 세 번째 시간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 앞에서 어, 주기도문 첫 번째, 두 번째 시간 했죠? 우리 혹시 잊었을까봐 한번 복습하고 간단히 복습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주기도문이 뭐라 그랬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주기도문은 구조가 있다고 했는데 어, 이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시간에 앞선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을 부름으로부터 시작되는 기도입니다. 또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뭐였죠? 첫 번째 기도 제목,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입니다. 또 두 번째 기도 제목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가, 나라가 임하길 원합니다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도 제목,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합니다입니다. 우리 이 기도 제목 어, 세 가지 배워봤는데 어, 기억이 정확, 정확하게 안 나시는 분들은 어, 앞선 영상에서 또 확인하시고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주기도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한 제자 요청에 의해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부름과 세 가지의 하나님 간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의 우리의 간구 중에 어, 네 번째, 다섯 번째 기도 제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의 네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입니다. 자, 여기서 일용할 양식이란 무슨 뜻일까요? 엄청나게 많은 양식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일용할 양식은 하루 먹을 양식입니다. 하나님, 부자 되게 해주세요. 돈 많이 주세요. 양식도 많이 주세요. 또 복권에 당첨되게 해주세요. 와 같은 기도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구약에 아굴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멘.
아굴은 어떻게 기도하였나요? 하나님, 저는 부자가 되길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가난한 것도 싫습니다. 필요한 만큼의 양식과 돈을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습니다. 참 멋진 기도 같습니다. 모두가 복권에 당첨돼 부자가 되면 행복해질까요? 이천삼 년에 개봉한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인 브루스가 하나님이 되는 재미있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브루스가 하나님이 되자 귀에 무슨 소리들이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 사람들의 기도 소리였습니다. 브루스는 아, 이 사람의 기도들, 기도에 응답해주면 모두가 행복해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모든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었습니다. 자, 과연 모두가 행복해졌을까요? 브루스 예상과 달리 밖을 나가보니 사람들이 데모를 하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하나님, 복권에 당첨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 모든 사람의 기도가 응답됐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런, 그런데 기다리고 기다리던 복권 일 등의 당첨금, 당첨금이 겨우 오천 원이라면 어떨까요? 너무 슬프겠죠? 어디까지나 영화 속 이야기지만 모두가 복권에 당첨되면 행복할까요? 모두가 부자가 되면 행복할까요? 아닙니다. 물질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결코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수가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본문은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일만, 만 개의 악의 뿌리가 된다고 경고합니다. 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가 아닌 하나님, 오늘 먹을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기도문의 다섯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입니다. 우리 매일의 삶 속에 죄가 있나요? 없나요? 있죠? 그 죄에 대해서 우리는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할 때 용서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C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A가 B에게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B가 돈을 다 날려서 갚지를 못했어요. 그러면 A는 마음이 아팠지만 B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B가 C에게 어, 그거보다 더 적은, 어, 더, 더 적은 돈, A에게 빌렸던 돈보다 더 적은 돈을 C에게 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C가 B처럼 그 돈을 다 날려서 갚지를 못했습니다. 그랬더니 B가 C의 멱살을 잡고 때리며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소식을 A가 들었어요. 여러분이 A라면 어떻게 할까요? 보통의 사람들은 야, 그럼 너도 내 돈 갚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큰 죄도 용서해 주셨는데 우리가 우리 친구들의 작은 잘못을 용서해 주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어이가 없으시겠죠? 그래서 예수님, 우리에게 잘못된 사람을 몇 번이나 용서해 줘야 할까요? 라는 베드로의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몇 번까지 용서하라고 하셨나요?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몇 번일까요? 어, 사백구십 번입니다. 그런데 딱 사백구십 번까지만 참으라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그만큼 오랫동안 끝까지 참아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처럼 여러분들도 타인의 잘못을 용서해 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 주기도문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아, 네 번째, 다섯 번째 기도 제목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번째 기도 제목 뭐라고 했죠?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다섯 번째 기도 제목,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 주세요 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말씀 잘 기억해서 정말 우리가 많은 것을 재물에, 돈에 미혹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 우리에게 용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친구의 죄를 또 여러분 친구의 잘못을 용서해 줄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 기도, 주기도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네 번째 기도 제목과 다섯 번째 기도 제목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재물에 눈이 멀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정말 천국 가는 그날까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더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어, 사하여 줄 수, 사하여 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그 심령 위에, 그 마음 위에 항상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잠시 광고하겠습니다. 오늘도 예배드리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계속해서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고 있는데 어, 여러분 개인 소독 또 위생 잘 챙기셔서 정말 건강하게 이 코로나십구를 잘 지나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이렇게 아동부는 교회에서 열한 시에 교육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고 꼭 이 설, 이 퀴즈를 풀어서 제출해 주셔야 선생님에게 제출해 주시거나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제출이 되어야 어, 출석으로 인정이 되니까 여러분들 꼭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모두 예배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